다시 한번 우리 바람같은 사랑 첫 마디부터 따박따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배워보세요. 짧게 배우겠습니다. 미운 정 고운 정 영원히 함께 하자고. 자, 요까지 여덟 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운 정 고운 정 영원히 함께 하자고. 어, 원래 그렇게 처음에 만날 때는 다 그렇게 가요. 어, 나중에 뭐 끝까지 가는 사람도 있고 중간에 내가 언제 그랬었어 따지는 사람도 있긴 있지만, 자, 우리는 영원히 같이 갑시다. 처음부터 시작. 헤이. 미운 정 고운 정 영원히 함께 하자고. 노래가 그냥 어렵지가 않아요. 미운 정 고운 정 고운 정 고운 정. 어, 그 다음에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하자고. 처음부터 미운 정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헤이. 미운 정 고운 정 영원히 함께 하자고. 그 다음에 맹세하던 그님은 바람처럼 가버리고 나 홀로 남았네. 다시 여덟 마디 뒤에 이제 맹세하던 시작. 맹세하던 그님은 바람처럼 가버리고 나 홀로 남았네. 이 정도만 알겠죠. 그 다음에 중간 부분 가서 사나이 뜨거운 눈물. 자, 갑니다. 사나이 어떤 눈물? 따끈따끈한 눈물이 아니고 뜨거운 눈물. 그 다음에 당신은 아시나요? 요까지 갑니다. 사나이 뜨거운 눈물. 시작. 헤이. 사나이 뜨거운 눈물 당신은 아시나요? 당신은 이 부분 아시나요? 아시 아시나요? 당신은 아시나요? 밀어주는 거죠. 자, 사나이 뜨거운 눈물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시작. 사나이 뜨거운 눈물 당신은 아시나요? 자, 그 다음에 사무친 사무치는 사무치는 그리움에 찾아온 추억의 거리. 자, 사무치는 그리움에 찾아온, 어, 다 해볼게요. 사무치는 그리움에 찾아온 추억의 거리. 자, 마무리 갑니다. 아, 꿈이었나. 자, 시작. 아, 꿈이었나. 마무리. 내 사랑 바람이었나. 자, 한 박반 쉬고 한 박반 쉬고 시작. 내 사랑 바람이었나. 자, 이렇게 해서 일 절을 아주 간단하게 해봤는데 노래가 괜찮죠. 이거 제가 알기로는 어, 저 이영만이라고, 이, 이영만이라고 있죠. 이영만. 어, 그 제목 갑자기 유명한 노래가 어, 음, 생각이 안 나. 그분이 작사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리고 작곡은 강유정 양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일 절 하면 이 절은 된다 안 된다? 된다. 일 절 이 절 묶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불러봐요. 악보하고 같이 띄웁니다. 준비 시작. 미운 정 고운 정 영원히 함께 하자고 맹세하던 그님은 바람처럼 가버리고 나 홀로 남았네. 사나이 뜨거운 눈물 당신은 아시나요? 사무치는 그리움에 찾아온 추억의 거리. 아, 꿈이었나 내 사랑 바람이었나. 자, 여러분 이 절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 절 준비 갑니다. 미운 정 고운 정 영원히 함께 하자고.
함께 하자고.
냄새하던 그님은 바람처럼 가버리고 나 홀로 남았네. 사나이 뜨거운 눈물 당신은 아시나요? 사무치는 그리움에 찾아온 추억의 거리. 아, 꿈이었나. 마무리. 헤이. 내 사랑 바람이었나. 한 번 더. 아, 꿈이었나 내 사랑 바람이었나. 예. 아, 자, 이 바람 같은 사랑이라는 노래, 우리 닥터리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세요. 이분은 책도 많이 쓰시고 좋은 글도 많이 쓰시고 봉사활동도 아주 엄청나게 많이 하시는 훌륭한 박사님이십니다. 닥터리 바람 같은 사랑 고맙습니다. 충성.